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간과 디엔에이가 가장 유사한 생명체 TOP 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오 위는 소입니다. 인간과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유사한 디엔에이를 공유하고 있어요. 사 위는 고양이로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의 유사성을 보입니다. 삼 위에 오른 것은 쥐입니다. 실험용 동물로 자주 사용되는 이유가 여기 있죠. 약 구십이 퍼센트의 디엔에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침팬지보다 살짝 덜 알려진 보노보입니다. 약 구십팔 점 칠 퍼센트로 인간과 매우 비슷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일 위는 침팬지입니다. 인간과 약 구십구 퍼센트의 디엔에이가 일치하는 만큼 진화적으로 가장 가까운 생물입니다. 인간과 유사한 디엔에이를 가진 생명체들은 다양한 과학 연구를 통해 질병 치료와 유전자의 진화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이런 과학 이야기를 듣고 나니 흥미롭지 않으신가요? 감사합니다.